공수래 공수거란 말이 있죠. 불교도들이 주로 쓰는 말이기도 하지만 종교를 떠나 일반인들이 욕심 부리지 말라 이런 의미로 많이 사용합니다. 하지만 이 말을 담고 있는 성경 말씀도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7절에서 8절에 보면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구절을 문자대로 해석하고 적용하면 도덕적 교훈에 불과하죠. 불교나 여타 종교에서도 가르치는 교훈입니다. 따라서 이런 말씀을 문자대로 적용하면 성경이 불경이나 다른 종교 경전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그래서 모든 종교는 같다라는 논리로 확대 해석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제자인 디모데에게 했던 말씀 중 하나인데요. 이런 말씀으로 권면한 것은 단지 인생 교훈을 주려는 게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공수래 공수거를 말하지만 여기에 지금 복음을 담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다라는 말은 구원받을 수 있는 자격이나 공로 없이 왔다는 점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물론 문자대로 봐도 이상할 게 없지만 본래 인간은 공로 없는 존재로 태어났기 때문에 자기 공로나 의로는 구원에 이를 수 없다는 의미로 이해해야 합니다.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한다는 말도 죽을 때 빈손으로 간다는 뜻으로 이해를 해도 무방하지만 더 중요한 점은 하나님 나라에 갈 때 인간의 공로나 의를 가지고 갈 수 없다는 뜻으로 봐야 합니다. 은혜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은혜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말이에요. 그러므로 먹을 것과 입을 게 있으면 만족하라는 것입니다. 먹을 것이란 영의 양식인 그리스도이십니다. 요한복음 6장 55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라고 말씀을 하셔요. 그리고 입을 것이 있으니 족한 줄로 알라란 말씀에서 입을 것이란 헬라어에서 덮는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덮으셨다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따라서 종합하면 예수 그리스도로 만족하라 하는 뜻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만족하며 사는 존재가 성도입니다. 성도에게 자족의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으로 만족하면 세상 그 어떤 것이 부럽지 않습니다. 예수님으로 행복할 뿐입니다. 물론 이런 고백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깨닫고 믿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고백입니다. 탐욕에 빠져 무너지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만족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